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팔십이 페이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새벽에 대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 곧 온 공회와 더불어 의논하고 예수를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겨, 여기더라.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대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빌라도가 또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아멘.
스피커만 켜지고 밖으로, 예, 이제 켜졌네. 사랑합니다. 밖으로 안 나오, 예, 이제 나왔어요. 올려주세요. 예. 자, 오늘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예, 로마인들에게 넘겨졌는가 하는 것을 우리 같이 한번 묵상하고, 또 예수님의 그 수난사, 그 가운데 깃들여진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묵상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한밤중에 붙잡히셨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어요. 성경을 부분 부분 읽으니까 예수님이 붙잡히셔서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굉장히 여러 날이 걸린 줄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만 하루가 안 된 상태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날 밤에 잡히셨는데 밤새도록 재판과 신문을 받으시고 새벽에 이르러서는 어, 그 잠이 깬 온 공회원들을 다 모아서 그들이 이미 예정해 놓은 대로 예수님을 로마인들에게 사형하도록 그렇게 넘겨주기로 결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온 공회원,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합의를 얻어서 결의를 하고 예수님을 끌고 로마 총독인, 총독이 머물고 있는 관청으로 그들이 가게 됩니다. 사실 로마 총독도 출퇴근 시간이 있는데 새벽에 이렇게 가서 총독을 깨우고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 굉장히 무례한 행동이거든요. 그런데 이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백성들이 혹시라도 이런데 어떤 예수님이 붙잡혔다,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이 시기해서 십자가에 죽이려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백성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알게 되면 이 여론 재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미처 알기도 전에 새벽에 로마인들에게 넘겨주고 로마인들의 어떤 공권력의 손에서 예수님이 확실하게 죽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총독을 새벽에 깨우는 이런 신뢰, 이런 결례를 무릅쓰고 총독에게 달려가서 재판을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급하고 예수님을 죽이기에 급급했는지 그 이 예수님을 로마에게, 로마 관청에 넘겨준 시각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러면 예수님을 어떤 죄목으로 빌라도에게 넘겨줬을까요? 그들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확실하게 언도한 사형 선고의 죄목은 신성모독이에요. 신성모독은 예수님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칭했기 때문에 유대 율법에 따르면 그것은 돌로 쳐 죽음을 당하는 그런 형벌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근데 그런 제목, 신성모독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로마인에게 가서 사형을 시켜달라 그러면 죄목이 안 돼요. 사형에 해당되지가 않죠. 너네들끼리 알아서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사형을 시키는 권리는 없으니까 신성모독이라고 정죄는 할 수 있을지언정 지언정 예수님을 죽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로마 관청에 도달했을 때 예수님의 죄목을 변경합니다. 어떻게 변경했는지 성경은 나오질 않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받은 첫 번째 질문이 그것을 짐작하게끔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 십오 장 사 절에 보면 삼 절 사 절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아, 십오 장 일 절 이 절 이 절에 보면 빌라도가 묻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 빌라도의 첫 질문입니다. 대제사장들 무리에게 막 예수님에 대한 여러 가지 죄목을 듣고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질문한 첫 질문이 사실은 예수님에게 있어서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죽느냐 사느냐라고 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질문에 내가 유대인의 왕이다 이렇게 대답하면 반란죄로, 로마 제국의 통치를 거부한 반역죄로 죽임을 당하게 되고, 아니다, 이건 오해다 그러면 예수님은 살 수 있어요. 죽느냐 사느냐를 판가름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 빌라도에게 있어서 예수를 과연 죽일 것이냐 살릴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결정하게 하는 아주 중요한 질문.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바람은 예수님이 아니요, 저들은 나를 모함하여 여기로 끌고 온 것이요 이렇게 대답했으면 좋으련만 예수님은 네 말이 옳도다 라고 하는 한마디 대답을 빌라도에게 남기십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 무리에게 많은 죄목들을 듣고 수많은 고발을 들으면서 예수님을 유심히 관찰합니다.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시고 한마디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으시고 스스로 아무 말로도 변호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을 잠자코 바라보면서 빌라도가 자연스럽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드는 생각, 그는 죄가 없구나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는 무고하게 잡혀왔고 저 사람이 여기 끌려온 유일한 이유는 대제사장들과 이 유대인 지도자 그룹이 예수님을 시기했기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빌라도가 눈치챕니다. 자, 그래서 빌라도의 마음속에 자연스럽게 든 생각은 내가 이 죄 없는 청년을 죽여서 내 손을 더럽힐 수 있겠는가? 나도 양심이 있으니 어떻게든 그를 살려보자 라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의 전례를 따라서 죄수 한 명을 놔주는, 우리나라도 뭐 광복절 되면 특사 있잖아요. 또 성탄절 되면 성탄절 특사, 광복절 특사, 이럴 때 죄수들을 이렇게 감, 어, 죄의 어떤 그 형벌을 감면을 시키든지 줄여서 이렇게 나가게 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죽을 만한 죄목을 가진 죄수 중에 한 사람을 놔주는 그런 전례가 있으니까 예수님을 놔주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다르겠지. 이 젊은이는 백성들에게 인기가 많으니 백성들에게 물어보자. 그러면 살릴 수 있을 거야 라고 그는 생각을 하고 예수를 데리고 나가 백성들에게 보여주고, 너희 전례에 따라 내가 죄수 한 명을 놔주려고 하는데 여기 이 젊은이는 어떠하냐? 내가 이 젊은이를 풀어주랴. 이렇게 군중들에게 묻습니다. 자, 일주일 전만 해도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을 입성할 때 어, 나뭇잎을 깔고 윗옷을 벗어서 예수님 가는 길에 깔면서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외치면서 예수님을 환영하고 기뻐하고 춤추며 반겼던 그들이 오늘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외치는 주인공이 됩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대제사장들에게 매수된 무리들이 그 관청 마당에 가득 찬 것일 수도 있고, 늘 대세를 따라가려고 하는 두려움에 가득 찬 군중 심리의 결과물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소리 높여 외치고, 빌라도가 다시 한번 물어도 똑같은 대답으로 외쳐. 빌라도는 이 군중들의 어떤 요구, 그들의 입맛에 맞는 일을 해줘야 그가 다스리는 이 관할이 편안하다는 생각에 그만 타협하고 맙니다. 그래서 죄 없다는 것을 느끼고 또 알았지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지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을 거슬려 산다는 게 참 쉽지 않아요. 남들은 다 오른쪽으로 가는데 나만 왼쪽으로 가는 거, 아, 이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빨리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뭐예요? 다른 사람들은 뭐 하나? <laughs> 그거잖아요. 어느 장소로 갔는데 어, 내가 어느 입구로 들어갈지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하면 제일 좋아요? 사람들이 어디로 가나? 이렇게 보면 돼요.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면 좋은 거죠. 어떤 모임에 갔는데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적절한 행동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남들은 뭐 하나? 이렇게 보고 따라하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우리는 적절한 그 상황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죠? 늘 우리는 남들은 뭐 하나? 이렇게 보고 합니다. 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특징들을 갖고 있어요. 이것을 이제 군중심리라고 말합니다. 이 군중심리는 대단히 위험한 성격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군중심리의 양면이라고 할 수가 있죠. 하나는 군중들이 많이 모이면 그 힘이 엄청나게 세집니다. 그것 하나. 군중들이 많이 모였는데 그들에게 두려움이 엄습하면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고 하는 또 하나. 이 양극단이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늘 그 통치자는 군중들이 많이 모이는 것을 아주 싫어합니다. 군중들이 많이 모이면 그 안에서 어떤 일이 생겨날지 몰라요. 그들에게 힘이 있다는 것을 과시해서 흥분을 하면 엄청난 파워가 거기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정권이 붕괴될 수도 있어요. 또 이 많이 모인 무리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걷잡을 수 없는 두려움이 확산이 돼서 이 엄청난 무리가 두려움 속에서 끔찍한 <laughs> 사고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모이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역사에 기록된 이 군중 심리의 가장 끔찍한 기록은요, 남아메리카 잉카 제국을 정벌할 때 나왔어요. 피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탐험대를 끌고 잉카 제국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다가 그만 잉카 제국의 왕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 왕의 이름이 참 어려워요. 아타우알파라고 하는 이 잉카 제국의 왕을 맞닥뜨립니다. 이것은 다 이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사람들이 나중에 스페인에게, 스페인 국왕에게 보고하면서 보낸 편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백육십팔 명 몇 명 안 되잖아요. 밀림 속에서 잉카 제국을 보게 되고 그 임금을 만나게 되는데 이 얼마 안 되는 무리들을 보고 잉카 제국이 엄청난 문화와 국력을 갖고 있으니까 우습게 보고 그들이 항복할 거라고 믿습니다. 잉카 제국이. 근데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군대는 오합지졸이고 거의 깡패 집단이나 다름없었지만 그러나 항복하고 싶은 생각은 조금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잉카 제국의 이 무리들을 겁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그들은 번쩍이는 갑옷을 다 입고, 그리고 나팔을 크게 불고, 말에다가는 딸랑이를 붙이고, 사람에게도 딸랑거리는 딸랑이를 붙이고, 그리고 몇 명에게 총을 줘서 사수들로 하여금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있는 몇 사람을 쏘아 죽이도록 계획을 짜놓고 왕을 만납니다. 왕을 만날 때는 물론 우리가 항복서약을 하겠다, 협상을 하자, 뭐 이렇게 왕을 유인합니다. 백육십팔 명을 굉장히 우습게 여긴 왕은 왕의 위엄을 갖춰서 팔만 명이나 되는 시종과 군대를 이끌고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군대 앞으로 옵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한 오백 미터 전방에 왕이 왔을 때 이 피사로는 왕의 주위에 있는 몇몇 뭐 이렇게 코끼리를 타고 높은 곳에 앉아있는 대신 몇 명을 총으로 쏴 죽일 것을 명령합니다. 소리를 지르고 말을 타고 나팔을 불러, 불고 딸랑이를 치면서 총을 쏘자 이 팔만 명의 대군은 어이없게도 도망가기 바쁩니다. 그래서 그날 백육십팔 명의 스페인 군인이 죽인 잉카 제국의 사람들이 칠천 명에서 팔천 명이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죽은 사람들 중에 어떤 사람들은 겁에 질려 도망가는 사람들에게 밟혀서 압사한 경우도 많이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세계 역사에 남는 기록입니다. 팔만 명이 다 흩어졌어요. 그래서 잉카 제국이 이 스페인 정탐대, 탐험대 백육십팔 명으로 인해서 붕괴가 됩니다. 그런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도 우리는 참 지혜롭게 판단한다고 생각하고, 우리는 내 집에 홀로 있을 때 사람과 이렇게 이야기할 때 항상 나는 합리적이고 논리적으로 생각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대한 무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이 거대한 무리의 흐름에 역행하기가 어려워요. 세상이라고 하는 큰 물이 흘러가는데 나만 반대쪽으로 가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믿음이 있지 않으면 결코 이 세상을 거슬러 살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확실한 믿음이 있지 않고는 이 세상을 거슬러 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이 세상이 흘러가는 부도덕함과 죄성으로 물든 이 세상의 흐름 속에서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형을 언도받게 되고 로마인의 손에 넘어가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 중 그 어느 누구도 그것은 안 됩니다, 이분은 죄가 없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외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모임 무리 중에 어느 누구도 내가 아는 예수 그리스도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라고 말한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무엇을 훈련하고 연습하고 우리 마음에 갖추가, 갖추어 가야 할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당당하고 힘있게 세상을 거슬러 갈 수 있는 힘을 여러분들이 키워야 합니다. 그런 믿음을 길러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죄악된 길로 갈 때, 그것이 죄라고 느껴질 때, 여러분, 나는 홀, 홀로 되더라도, 나 혼자가 되더라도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용기와 힘을 여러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세상이 예수님에게 왜 이런 죄를 짓게 되는 것일까요? 우리 그걸 잘 알아야 됩니다. 첫째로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을 비롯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갖고 있는 죄된 마음, 그 죄된 마음은 그냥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어요. 시기와 질투. 그들은 무엇을 시기했을까요? 그들이 그들의 어리석은 백성들을 지배하고 있는 수많은 율법에서부터, 그 율법의 묶음과 율법의 감옥으로부터 예수님이 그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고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그들을 나아가게 했을 때 그들은 기뻐하고 환호하고 감격하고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을 따라가고, 많은 사람들이 아, 이분이 바로 오실 그 메시아구나, 그리스도구나 라고 깨닫고 그분을 환호하기 시작했어요. 그들이 오랜 시간 율법을 연구하고 율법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리고 수많은 계획과 권모술수 속에서 자신의 어떤 기득권과 지위를 교묘하게 완성하고 유지시켜 나가려고 하는 그 수많은 노력들을 깨고 그 수많은 노력들을 헛수고로 만들고 예수님은 단숨에 그리스도요 메시아라고 하는 위치로 올라가 버리신 거죠. 나사렛이라고 하는 이름 없는 동네에 도대체 누구에게서 배웠는지도 알 수 없는 무명의 젊은이가 그렇게 되다니, 나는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고와 얼마나 많은 어, 뭐라 그럴까요? 계획과 지혜와 사람들과의 사교와 정말 많은 어떤 그런 권모술수를 발휘하면서 오늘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데 저 친구는 저다지도 쉽게 백성들의 마음과 인기와 그리스도의 지위를 갖는단 말인가. 그들 마음속에 일어나는 이 시기와 질투는 예수님이 정말 메시아가 아니면 메시아이면 어떡하지라고 하는 이 불안과 두려움을 넘어서 버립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도록 넘겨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시기와 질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 안에 남들과 비교하면서 내가 누군가를 향해서 질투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우리는 누군가가 잘 되면 하, 나는 정말 노력해도 안 됐는데 쟤는 왜 되는 걸까? 그러면서 때로는 우리 가슴이 무너지고 때로는 그 친구가 나한테 아무 해코지를 한 일이 없지만 너무 미워요. 그래서 그 친구가 어디 모여서 혹시라도 자기가 성공한 일, 잘된 일에 대해서 자랑이라도 좀 할라치면 너무 꼴불견이고 아휴, 정말 꼴보기 싫어서 이런 마음을 갖죠. 그게 우리 마음이에요. 네. 누가 잘 되면 너무 잘 됐다라고 박수 쳐주기보다는 왜 저런 일은 나한테 생기지 않을까? 아니면 아, 진짜 꼴보기 싫다 이렇게 마음이 드는 거지요. 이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직면하게 될 때 바로 예수님을 죽도록 십자가에 내준 사람이 대제사장이 아니라 바로 나구나, 나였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책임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야 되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발밑에 엎드려 나의 죄의 문제, 내 마음속에 불일 듯 일어나는 수많은 열등감과 우월감과 시기와 질투와 비교하는 문제에 관해서, 그리고 내 안에 있는 무너진 자존감에 관해서 분명히 내가 죄 있다, 내가 예수님의 죽음에 책임이 있다라고 우리 스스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시기와 질투와 남과 비교하는 내 안에 무너진 자존감에 대해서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치유하고 회복되고 일어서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에 관해서 우리의 능력을 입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처럼 말입니다. 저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한마디라도 말씀하시지. 아니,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돌아가시더라도 할 말은 하시지. 그래서 로마인들과 대제사장들 앞에서 그들의 고발이 얼마나 어이없는 것이고 얼마나 비논리적이며 얼마나 비인격적이고 잘못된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혜를, 지혜를 다 동원해서 통렬하게 고발하시고 할 말은 다 하시지. 왜 아무 말씀도 안 하셨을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이 세상 모든 이의 죄값을 스스로 치르기로 작정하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믿음을 갖기를 원했고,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보혈을 통과해서 그들이 참된 해방을 누리기를 소망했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다리를 놓고 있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멀어진 사람으로부터, 죄로부터 순결하신 하나님에게로 다리를 놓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라는 것을 통해서 다리 놓아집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 죄의 어떤 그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그다지 심각한 문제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얼마만큼의 격차가 있는 것일까요? 어떤 책을 보니까 재미있는 비유가 있더라고요. 예수님과 함께한 저녁 식사라고 하는 재미있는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이 책을 보시게 된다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책에 보니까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선한 사람 이름을 하나 쓰고, 내가 생각할 때 이 세상에 가장 추악하고 악한 사람을 하나 쓰고, 그래서 이 두 사람 사이에 내가 어디쯤 위치할까를 한번 표시해보자고 하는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등장한 이 코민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제일 위에다가 마더 테레사 쓰고, 제일 밑에다가 히틀러 이렇게 쓰고, 자기는 중간에서 조금 위에다가 나 이렇게 썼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그 코민스키와 같이 식사하시는 예수님이 그 적은 종이를 딱 세우고 명함에다 썼거든요. 그 명함을 바닥에다 이렇게 딱 테이블 위에다 세우고, 자, 지금 이 바닥으로부터, 이 엽서가 쓰여진 바닥으로부터 백 층짜리 빌딩을 세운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은 그 꼭대기에 계시다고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백 층을 세워서 그 위에서 내려다보면 마더 테레사와 나와 히틀러 사이에 간격이 보입니까? 안 보여요. 그냥 바닥이죠. 내가 생각할 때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느껴지고, 우리는 대, 대제사장 무리에게 잡혀 죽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아, 이 사람들 정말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이 군중들 너무 어리석어, 나하고는 정말 차원이 다르게 이 사람들은 어리석네, 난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 죄악된 무리와 내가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너무나도 다르신 분이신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알고 내 힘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방법이 없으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지금 잠자코 그들의 선고를 받고 십자가의 형틀로 끌려가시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이 엄청난 격차, 나와 하나님 사이에 벌어진 이 죄 깊은 골짜기와 수렁을 건너갈 수 있는 다리를 놓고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고 묵묵히 그 길을 가고 계신 것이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 다리를 건너 하나님께로 갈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겪으신 그 고통과 고난과 우리를 향한 그 뜨거운 사랑을 묵상하며 우리도 잠자코 그 십자가로 만들어진 다리를 건너는 것, 그것을 묵상하며 건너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닥쳐오거나, 아, 내가 피할 수 없는 어떤 유혹이 오거나, 이것 아니면 저것이라고 하는 갈림길에 섰을 때 여러분 무엇을 묵상해야 합니까? 세상의 죄악을 거슬러 하나님께로 가는 다리를 놓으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하나님께 기도할 제목, 주여 나에게도 그 믿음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맞닥뜨린 죄악 앞에서 그것이 죄악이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다면 세상을 거슬러 갈 수 있는 믿음의 능력과 용기를 가지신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이 믿음의 길을 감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그 한 사람을 보고 가슴을 치고 회개하고 뒤따라갈 수 있는 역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 한 사람을 원합니다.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주목해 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각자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바로 그 한 사람이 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